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자연스럽게 이상혁 선수의 인터뷰를 여기서 마치고 그 허수 선수한테 여쭤볼게요. 허수 선수가 평가하는 그 칸 선수, 팀 동료로서의 김동하 선수는 어떤 선수입니까?
어, 동하 형 되게 게임적으로도 열심히 하고 그다음에 외적으로도 장난 많이 치면서 최대한 분위기 좋게 해주려고 노력 많이 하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쿠키뉴스 문대창 기자님께서 여쭤보셨는데 그 페이커 선수와 칸, 그 쇼메이커 선수 두 분 모두 아까 초반에 그런 말씀하셨어요. 둘 다 리스펙하고 있다. 그리고 경쟁 상대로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음, 서로를 칭찬했던 적도 있으시다고 하네요. 그 페이커 선수는 가장 눈에 띄는 미드 라이너로 쇼메이커 선수를 지목을 했고 쇼메이커 선수도 지난 롤드컵 영상에서 페이커 선수를 향한 되게 좋은 말씀, 존경한다, 헌사를 했다고 하는데 칭찬하셨던 이제 두 분이 결승전에서 만난 소감을
어,
듣고 싶어요.
이렇게 높은 무대에서 만날 수 있게 된다는 게 사실 좀 많이 영광인 것 같고 꼭 서로 좋은 모습 보여서 그런 수준 높은 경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쇼메이커 선수는 이렇게 말씀하셨고 이상혁 선수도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뭐 쇼메이커 선수가 굉장히 다방면에서 어, 좋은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결승전에서도 좋은 경기력 뽐내주셨으면 좋겠고 좋은 경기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실 저는 음, 아닙니다.
아, 왜 그렇게, 그렇게 말씀을 끊으시면 굉장히 기자님들이 궁금해하세요.
할 말을 까먹었습니다.
아, 아, 그러면 그건 또 우승한 뒤에 들려주시는 걸로?
네, 네.
알겠습니다. 그 포모스 김영근 기자님께서 쇼메이커 선수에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이번 시즌 치르면서 다양한 경험을 하셨는데 원거리 딜러로 이제 포지션 변화도 한번 하셨고 그리고 연패를 당하기도 하셨어요. 이런 경험들 중에서 선수 활, 선수 생활에 있어서 가장 큰 도움이 될 것 같은 경험은 무엇이었을까 물어보셨습니다.
어, 일단 원거리 딜러로 출전했던 경험은 어, 저의 저에게 좀 도움이 된다기보다는 약간 팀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했던 거였고 그래서 어, 딱히 이번 시즌에 뭐 도움이 될 만한 경험은 크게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럼 많이 지는 것보다는 이기면서 쌓이는 경험들이 더 쇼메이커 선수에겐 자양분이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될까요?
어, 어차피 많이 지는 거는 뭐 십구 년도나 이십 년도 스프링이나 많이 졌어가지고 네, 딱히 안 겪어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센 임재영 기자님이 질문 주셨습니다. 팀적으로 완전체가 되어가고 있다는 평가에 대해서 허수 선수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어, 사실 완전체라는 게 좀 표현이 너무 뭐 너무 <laughs> 너무 표현이 약간 이상한 것 같아서 완전체라기보다는 좀 팀적으로 그냥 호흡이 잘 맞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이제 호흡 맞추신 지도 꽤, 팀원들이랑 맞추신 지 꽤 되니까 점점 탄탄해져 가고 있다는 정도로의 답변으로 이해하겠습니다. 경향게임스 박준수 기자님께서 질문 주셨습니다. 서머 초반과 현재 팀 기량을 점수로 매긴다면 몇 점 정도 될까라고 물으시면서, 아, 이상혁 선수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셨으니까 그러면 서머 초반에 담원기아 그리고 그 플레이오프 이 라운드를 삼 대 영으로 이긴 담원기아의 점수는 각각 몇 점일까요?
어, 또 이것도 뭐 점수로 매기기보다는 일단 서머 초반에는 어, 저희가 뭐 그렇게 뭐 방향도 잘 못 잡기도 했었고, 그다음에 뭐 선수들 폼도 많이 안 좋았었기 때문에 어, 그때는 좀 많이 못했던 것 같고, 그다음에 이번에는 이제 또 뭐 양대인 분석가님도 합류하셨고 그래가지고 좀 폼이 많이 오른 것 같아서 확실히 서머 초반 때보다는 훨씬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 점수로 구체화 시켜주시면.
점수는 네, 잘 모르겠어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정량 평가보다는 정성적인 평가에 집중하신 걸로 이해하겠습니다. 그 포머스 이한빛 기자님 질문인데요. 결승전이란 엘씨케이에서 가장 큰 무대에서 이상혁 선수를 만나게 된 기분 물어보셨습니다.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되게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어, 제가 결승전에 올라갈 때마다 이제 상대 말라이너 선수가 이제 초비 선수랑 비디디 선수랑 이번에 또 페이커 선수로 되게 됐는데, 어, 다 엘씨케이에서 한, 이- 한 이름값 하는 미드 라이너들이기 때문에 다 꺾는다면 좀 많은 의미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진정한 엘씨케이의 top mid laner가 되시는 자리가 되겠네요. 오늘 이번에 이기신다면?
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코라이즌 e스포츠 양호민 기자님 질문입니다. 결승전 준비를 위한 멘탈 같은 컨디션 관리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계시는지, 큰 경기를 앞두고 쇼메이커 선수만의 특별한 관리법 같은 게 궁금하다고 하십니다.
어, 제가 뭐 데뷔 초에는 좀 뭐 큰 경기든 뭐 어떤 경기든 좀 긴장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딱히 긴장 같은 거는 딱 게임에 도움될 정도로 적당한 긴장만 돼가지고 특별한 관리법은 딱히 없고 좀 컨디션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상혁 선수는 많이 자는 걸로 숙면을 취한다고 취하는 게 관리법이라고 했는데 그 허수 선수는 그런 컨디션 관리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어, 저는 뭐 딱히 그냥 네, 딱히 없습니다.
<laughs> 그럼 일상적으로 그냥 생활하는 것 자체가 루틴이라 괜찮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매일경제신문 이웅희 기자님 질문입니다. 정상에 오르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어렵다고 하는데 이에 대한 허수 선수의 생각을 물어보셨습니다.
어, 확실히 그 말은 좀 맞는 것 같고, 어, 근데 이제 또 어려운 만큼 원래 했던 것보다 더 열심히 하면 꼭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번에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